안녕하세요. 민들레 팜앤기프트 사무국장 우성준입니다. 이번에 그 소개해드릴 상품은 우정 어간장으로서 멸치 발효액과 메주로 만들어져 있으며 국이나 찌개, 요리에 사용하면 감칠맛이 우러나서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 어, 두 가지가 들어있는 상품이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김영환 충북지사의 산불 술자리 논란이 진실게임 양상을 빚고 있습니다. 박진희 충북도의원은 십이일 오전 도청 브리핑 기자회견에서 복수의 동석자 말을 인용해 김 지사가 지난달 삼십일 제천 산불 화재 당시 충주 청년간담회에서 마신 술은 폭탄주 스무 잔이었다고 전했습니다. 박 의원은 이날 김 지사는 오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두 시간여 동안 폭탄주 스무 잔을 마셨고 취기에 부른 노래가 두 곡이나 된다고 전했습니다.
폭탄주에 취해 신나서 노래했다면 그게 바로 술판. 김영환 충북도지사는 끝없는 거짓 해명을 멈추고 도지사 자격이 없음을 인정하라. 마시지 않았다던 술은 어느새 한 잔이 됐고 한 잔뿐이라던 술은 다시 술판은 아니었다로 바뀌었습니다. 이러다가는 조만간 술판은 벌였지만 취하지는 않았었다 라는 기괴한 해명이 나올 판입니다. 연속되는 말 바꾸기에 예정됐던 기자회견 취소까지 김영환 도지사의 도민 기만과 우롱이 도를 넘어도 한참 넘었습니다. 충북 도민은 진실을 원하는데 충북도지사는 진실을 말할 의지도 용기도 없습니다. 저는 오늘 제천 산불 당시 김영환 도지사가 참석한 술자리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본 의원이 해당 술자리에 참석한 복수의 동석자들에게 들은 바에 따르면 김영환 도지사가 마신 술은 소주와 맥주를 섞어 제조한 일명 폭탄주입니다. 아홉 시 삼십여 분부터 두 시간 정도 마신 술의 양이 좋기 스무 잔은 된다고 합니다. 빠르게 마신 탓인지 얼굴은 심하게 붉었고 취기에 흥겹게 부른 노래는 두 곡이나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친일파 망언 때는 전도민을 대상으로 독해능력 평가를 하더니 이번엔 시력평가를 한다며 사진 수십 장을 공개했습니다. 박 의원은 김 지사가 소방대원 등 공무원 이백여 명이 생명을 걸고 화재를 진압하는데 술판을 벌여놓고 말 바꾸기 거짓 해명을 하는 참으로 나쁜 도지사라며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그는 정무라인 몇 명 교체하는 정도로 상황을 정리하려 든다면 동석자들의 양심선언과 본의원의 후속 폭로 또한 계속될 것이라며 산불이 일어난 와중에 술판을 벌였다면 도지사 자격이 없을 것이란 스스로의 발언에 책임을 지라고 요구했습니다.
백육십만 도민을 대신하여 김영환 도지사의 새빨간 거짓말을 더 이상은 용납치 않겠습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는 그의 어리석음도 더 이상은 용서치 않겠습니다.
또한 본 의원은 김영환 도지사에게 해명을 요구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과 또한 필요치 않습니다. 어차피 그만둘 정무라인 몇 명 교체하는 것으로 이 상황을 정리하려 든다면 그 또한 어림도 없습니다. 산불이 일어난 와중에 술판을 벌였다면 도지사 자격이 없을 것이라는 김영환 도지사 스스로의 발언에 책임을 지면 됩니다. 책임 없는 행동이 계속되는 한 동석자들의 양심 선언과 본 의원의 후속 폭로 또한 계속될 것입니다.
이와 관련 윤홍창 충북도 대변인은 하루 앞서 김 지사가 입장 발표 기자회견을 돌연 취소한 데 대해 왜곡된 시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무의미하다는 생각에 논란 속에서도 중단 없는 도정을 바라는 도민과 공직자들에게 사과하게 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윤 대변인은 김 지사는 소주 한 잔만 마셔도 얼굴이 붉게 되는데 당일 햇볕 아래서 환경정화 활동을 해 얼굴이 더 상기된 것이라며 정무라인에서 술을 거의 마시지 않은 것을 해명하는 과정에서 혼선이 있었고 당일 맥주 한 잔을 채 마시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고 이는 식당 주인 등도 증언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윤홍창 대변인입니다. 오늘 우리 박진희 의원 기자회견 관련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고 도민들에게 그날의 상황을 정확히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제천의 산불 진화 당시에 불거졌던 충주 청년 간담회 석상 음주 논란과 관련 오늘 야당 소속 도의원이 이 자리를 술판으로 내몰고 이튿날 도지사의 해명을 거짓이라 주장함에 따라 다시 한번 그날의 상황을 소상히 그리고 정확하게 알리고 거짓된 도의원의 발언을 바로 잡고자 합니다. 도지사에게 보고한 여덟 시 이십일 분 현재 그 상황은 대응 일 단계였습니다. 주민 대피령도 해제되고 헬기도 철수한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도지사에게도 화재 진압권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경우에는 대응 삼 단계에 달하는 위중한 상황입니다. 물론 그날 밤 도지사가 현장에 달려가 도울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도의 재난을 총괄하는 팀들과 수기 끝에 오히려 현장 지휘 체계를 어지럽혀서 진압작전에 혼선을 주는 등 방해가 될 수도 있다는 우려에서 내린 고심에 찬 결정이었습니다. 충주 청년과 간담회 현장을 술판으로 내몰고 여론을 호도한 부당한 선전 선동에 대한 지적입니다. 충주 청년 네트워크의 초대로 참석한 그날 밤 그 간담회는 함께 어울려 술을 마시기 위해 차려진 술판이 아니었습니다. 모이는 시간이 오후 일곱 시였던 만큼 통상 우리의 일상적인 모임처럼 저녁 식사를 겸한 간담회 자리였던 것입니다. 도지사 역시 그 자리에 술을 마시러 간 것이 아닙니다. 모처럼 충주 청년을 만날 귀한 기회였던 것만큼 도정에 도움이 될 만한 의견을 구하기 위해 그들의 초대에 흔쾌히 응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귀농 귀촌, 귀촌 문제, 출산 육아수당 문제를 포함한 도정에 도움이 될 여러 견해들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 자리를 술판으로 규정한 야당 소속 도의원의 주장은 정치적 허구에 불과한 흑색 선전입니다. 그것은 도지사는 물론 그 자리에 참석해 밤늦도록 도지사를 기다려 대화를 나눈 충주 청년 그리고 도민, 그 네트워크 참석자들의 열정과 진정성을 훼손하고 힐난하는 그런 거짓 주장에 불과합니다.
김 지사는 현재 사실을 왜곡하고 음해하는 세력에 대해 법적 대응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 자리에서 술을 마시고 노래를 부르게 된 배경을 밝힙니다. 도지사가 그 자리에 들어섰을 때는 식사를 겸한 모임이 시작된 지 이미 두 시간 가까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도지사를 기다리는 동안 마신 듯 탁자 위에는 술병과 술잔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도지사에게도 술이 권해졌고 충주 청년과 토의는 그런 열띤 분위기 속에서 한 시간 정도 이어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 번 권주가 있었고 도지사도 그 분위기를 다운시킬 수 없어서 한두 잔의 정도의 술을 마셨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노래는 선창한 참석자 한 분이 뒤에 백음악이 없이 진행된 노래를 한 분이 청한 답가에 응한 것입니다. 도지사는 청년과 대화석상에서 술을 마신 것, 파하는 자리에서 마무리로 권한 노래를 사양하지 않아 제기된 비난을 회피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그때 제가 부른 노래가 김민기의 서울 가는 길입니다. 민중가요입니다. 당시 화재가 팔십오 퍼센트나 진압돼 큰 위험이 줄어든데도, 줄어들었다곤 해도 그 두려움을 떨칠 수 없었던 화재 현장 주변의 도민과 하마에 맞서 위험을 무릅쓰고 진화 작업을 벌이던 소방관과 공무원, 주민을 생각하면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된다고 판단하고 그런 결정을 뉘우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도지사는 실수를 인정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사려 깊게 행동하겠습니다. 머리 숙여 도민들에게 송구스러운 마음을 전합니다. 그러나 충북 도민들의 명예를 위해 도지사에 저를 뽑아주신 우리 도민들의 입장을 봤을 때 오늘 야당 도의원은 도지사가 폭탄주 이십 잔 이상을 마시고 노래까지 불러댔다고 사실을 호도했습니다. 도지사를 화재 현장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술판에나 끼는 무례한 수준으로 격하시켰습니다. 이것은 도지사와 충북도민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거짓 선동입니다. 도지사는 도민과 도지사의 명예를 위해 사법적 판단을 구하고자 합니다. 도지사로 세워주신 도민 여러분들의 신성한 투표권이 이런 식으로 폄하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날 도지사의 판단이 신중하지 못했던 점 깊이 반성하고 이번 일을 반면교사로 더욱 도정에 충실하고 도민을 기쁘게 하는 충복이 될 것을 다짐합니다. 도민 여러분들의 성원을 고대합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